반갑습니다. 건국대 이종필입니다. 어, 과기 정책 얘기 나온 거 많이 보면은 어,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후보 시절부터 말했던 게 사람 중심 그리고 연구자 중심 이제 이런 컨셉으로 말씀 많이 하셨어요. 어, 굉장히 공감하는 바가 큽니다만 거기서 또 좀 놓치고 있는 부분, 그 과학기술자들이 어떻게 태어나느냐 이제 이런 부분도 사실 있는데 어, 그런 부분부터 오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크게 세 가지 현황, 원인, 대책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세 가지로 구성을 해봤고요. 어, 결국 과학기술자들이 처음 태어나는 곳이 대학이거든요. 근데 대학에 대한 얘기를 아무도 안 했어요, 사실은. 어, 이게 작년의 이야기인데요. 서울대 자연대 해외 석학을 불러다가 노벨상 받으신 분들 모셔가지고 여러 가지 평가를 받았는데, 자, 뭐 이런 얘기들이 나왔습니다. 젊은 연구진 인기 있는 연구에만 집중을 하고, 그리고 교수평가 시스템, 뭐 이거는 뭐 또 오래된 이야기죠. 그 밖에 뭐 이제 그 교수자 부족하고 포닥 연구자 지원이 열악하고 어 그 뭐 대학원생 신인 연구자들 충분히 지원받을 수 있어야 된다. 이게 교, 사실 제가 학교 다닐 때부터 나왔던 이야기고 오랫동안 저희들이 했던 이야기인데 굳이 이걸 해외 석학의 입을 빌려서 다시 들어야 될까라는 생각도 듭니다만 어쨌든 그 결과로 많은 사람들이 주목했고 언론에서도 굉장히 비중 있게 보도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게 그 이것도 작년에 이제 네이처 인덱스라고 네이처지에서 자기네들 지표를 만든 거예요. 이게 절대적인 지표는 아닙니다만 한 가지 어떤 단면은 보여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대학들의 그 점수를 매긴 건데, 자, 여기 이제 뭐 일단 표를 보면은 뭐 그냥 한눈에 들어오죠. 그래서 디테일하게 알아보면 오십 위 내 중국 대학이 일곱 개 들어가 있고 베이징대 십일 위, 이게 이제 전년에 비해서 일, 일 등 올라간 거고요. 칭화대, 난징대, 뭐 화학 분야 세계 칠 위로 난카이대, 난카이대가 그 전에 비해서 사십칠 계단 올라가 있고, 저 서울대가 오십칠 위예요. 이게 이제 작년 기준이고 올해도 아마 이런 게 나와 있을 텐데 지금 이게 그 어쨌든 현실입니다. 어, 현실의 한 단면이고요. 물론 옛날보다는 뭐 여러 가지 면에서 많이 좋아지기도 했습니다만 이 기사에 실린 대학원생 인터뷰예요. 대학원생 인터뷰 잘 보세요. 어, 이제는 중국 이부 리그 대학들에게도 밀리고 있다. 어. 자, 그리고 요게 그, 어, 몇 년 전에 나왔던 건데 그 백육십일 개 대학 중에 뭐 전체는 한 이백 개 정도 됩니다만 이제 그 자료가 공개된 거 수학과 오십팔 개, 화학과 육십일 개, 어, 물리학과 사십칠 개에 불과해요. 어. 그래서 실제 과학기술자들이 처음 태어나는 곳이 대학인데 길러지는 곳이 지금 대학의 현실이 지금 이렇다라고 하는 거를 좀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되는 게 아니냐.
그러면 이게 뭐 물리학과나 수학과나 이런 그 학과 개수가 줄어드는 것, 줄어들더라도 그 안에 이제 교수 숫자가 많으면은 또 커버가 될 수 있는데 연구자들이. 근데 물리학과 교수 숫자를 직접 세봤어요. 세봤더니 뭐 이제 대충 국내 대학들 수준이 이렇습니다. 제일 많은 서울대가 마흔세 명, 마흔네 명 이 정도예요. 그럼 다른 선진국들 경우를 보면은 이제 이렇습니다. 어. 그래서 물론 뭐 인구 대비나 지디피 대비로 하면은 우리 정도도 많은 게 아니냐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은 학문이 자생력을 가지려면 임계점이 있거든요. 그 임계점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으나 이건 택도 없다는 게 중론입니다. 현장에. 어. 그래서 이런 현실이 왜 일어나게 됐는지 몇 가지 원인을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요. 자, 첫 번째 개념이 달라요. 우리가 베이직 사이언스라고 하면, 자, 저희들 현장에 있는 저희들은 일단 이거예요. Far from money예요. 돈하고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약자로 에프에프엠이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런데 정부 관계자들은 메이킹 머니입니다. 어, 그래서 말하자면은 이제 경제 논리가 들어오게 되고, 그러니까 정부에서 생각하는 기초과학은 로열티를 받을 수 있는 원천 기술이라는 게 암묵적으로 깔려 있어요. 대체로 이제 제 받은 느낌이. 그래서 뭐 이제 예, 뭐 프라임 사업 같은 것도 지금 대학에 계속 강요하고 있죠. 그리고 항상 뭔가 과학 기술, 과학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붙는 게 이거예요. 뭐뭐를 위한 과학이에요. 칠십 년대부터 국가 발전을 위한 민족 중흥을 위한 과학, 저번 정권 때 창조 경제를 위한 과학이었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걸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번 정권에서 이게 되지 않을까 굉장히 우려하고 있습니다. 어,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너무 이렇게 공무원 분들이 의욕이 앞선 나머지 본인이 플레이어가 되려고 하는 게 아니냐. 그래서 임기 내 성과를 내려고 하고 이제 막 이런 거 많이 요구하시죠. 그래서 사실 지난 노무현 정권 때 황우석 참사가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어떤 책임 있는 어떤 뭐 자기 반성이나 어떤 재발 방지책이 있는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요. 그 너무 이제 손쉬운 평가만 하려고 하고, 그리고 연속성 이런 것도 사실 정권이 바뀌면서 이런 게 너무 없고요. 그리고 좀 돈으로 좀 너무 갑질하려고 하는, 몇 푼 주지도 않으면서 좀 이게 현장의 좀 분위기예요. 어. 세 번째로 이제 out of mind인데, 우리가 지난 이명박 정권 때 자, 사대강 이십이조 원 썼죠. 자연외교 삼십오조 썼습니다. 이명박 정권의 가장 큰 교훈, 오 년 안에 오십칠조를 써도 나라 안 망해요. 굉장히 중요한 교훈입니다. 만약에 이 돈을 연간 일조 원씩 썼으면은, 기초과학에 일조 원씩 썼으면 오십칠 년간 지원이 가능했어요. 연간 오천억 원씩 썼으면 백 년 넘게 쓸 수 있는 돈입니다. 마인드가 없는 거예요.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마인드가 없다는 가장 대표적인 케이스. 자, 그래서 간단하게 현황들 짚어봤고요.
대책. 어, 제가 생각한 대책. 자, 첫 번째 에프에프엠, Far from Money와 Making Money 구분하는 겁니다. 메이킹 머니는 냅둬도 잘해요. 기업들이 돈 된다 싶으면 자기네들이 돈 풉니다. 얘네들은 가만 냅둬도 어쨌든 굴러가요. 문제는 에프에프엠이에요. Far from Money. 이 개념이 지금 없습니다. 사실 정부 정책에. 그래서 이 사람들은 제, 제안하는 게 기초학문 특별법을 제정해야 돼요. 그래서 어, 기초학문 종사자, 기초과학뿐만 아니라 인문학 포함해서 법으로 보호해야 되고 천연기념물 정도로 보호를 해주셔야 됩니다. 반달가슴곰도 보호해 주시잖아요. 왜 저희들은 보호를 안 해주세요? 생물 다양성은 중요하고 학문의 다양성은 중요하지 않은 겁니까? 그 정도의 인식을 가지고 보호에 나서야 된다. 그래서 국공립대 네트워크를 만들 계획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적어도 국공립대에서만큼은 기초학문 쿼터제 같은 거라도 도입을 해야 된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그다음 최저연구비 보장. 어, 최저 생계비가 필요하듯이 최저 연구비도 있어야 됩니다. 그다음에 뭐 현장에서는 여러 가지 목소리, 내셔널 랩이라든지 뭐 한국형 빅 사이언스에 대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서 좀 고민이 필요하다. 이거는 우리들이 알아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어, 어, 이거는 적극적인 보호 차원에서 있어야 되는 일인데 어, 대체로 제가 이제 여러 분야 분들의 의견을 물어봤는데 제가 오늘 여기 나와서 발표한다고 하니까 이거보다는 자, 이, 이거보다는 이거를 선호합니다. 지금 한국은 대체로 왼쪽 방식이에요. 물론 왼쪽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제일 좋은 건 둘 다 하는 거죠. 둘 다 해도 안 망해요. <laughs> 사실은 둘 다 하셔야 됩니다. 어, 그런데 오른쪽이 상대적으로 약해요. 지금. 음. 확률은 확률은 오른쪽이 훨씬 높습니다. 언제 어디서 대박이 날지 몰라요. 오른쪽을 전혀 안 합니다. 어, 성과가 없다고 해서 오른쪽에 대한 고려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두 번째, 아까 얘기했듯이 선수가 되려고 하지 말고 적극적인 심판이 돼주세요. 어, 에프에프엠은 적극적으로 보호의 대상입니다. 보호의 대상, 갈굼의 대상이 아니라 보호의 대상이고, 돈 만들 수 있는 애들은 뭐 하냐면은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투자 연결해주고 창업 지원해주고 그 다음에 공정거래해주고 이러면 되는 거예요. 굳이 거기다가 정부가 세금을 많이 넣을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은 돈이 될 가능성이 있으면은 민간업체들 돈 끌어가지고 그런 환경 조성해주고 공정거래가 일어나고 적극적으로 벤처를 만들 수 있는 환경 만들어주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생태계를 생태계를 조성하고 인프라를 구축하고, 그리고 그 심상정 후보가 냈던 공약 중에 우리 동네 과학센터라는 게 있었어요. 이게 사실 과학 문화를 말단에서부터 활성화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돈도 몇 푼 안 들고 일자리 창출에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에요. 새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이거를 받아왔으면 좋겠다라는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는 패러다임을 바꿔야 됩니다. 어, 제가 늘 하는 얘기인데, 자, 이 두 스마트폰에 똑같은 스마트폰입니다. 하나는 상품이고 하나는 가치예요. 우리는 있는 기술을 더 편리하게 만드는 데 익숙합니다. 이거 우리가 잘하는 거예요. 그 필요합니다. 근데 우리한테 부족한 게 뭐냐? 없는 개념을 새로 만드는 거예요. 아이폰이 그냥 아이폰이 아닌 이유는, 스마트폰이 아닌 이유는 없던 편리함의 개념을 새로 만들어냈기 때문에 독보적인 겁니다. 그게 없는 가치를 만들어낸 거예요. 우리한테 필요한 게 이제 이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의 결론인데, 이제는 이제까지 우리가 상품을 만들어놨다면 앞으로는 가치를 만들어내야 됩니다. 지금까지는 따라쟁이였어요. 흉내 내기만 했는데 앞으로 우리가 문명을 개척하는 나라가 돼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기초과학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무엇보다도 제발 좀 발상의 전환, 패러다임을 완전히 좀 바꿔줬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간곡히 드리면서 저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